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끼미끼입니다. 네, 어제 27일에 이어서 아야진 오늘 10월 28일 상황 알려드리려고요. 예, 저도 어제 미련을 받지 못하고 오늘은 괜찮을까 하고 좀 기다려봤는데 역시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파도가 어마어마하게 치고 있습니다. 예, 낚시하는 분들 아무도 안 계시고 테트라포트 위도 예, 물결이 워낙에 거세서 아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예, 내항으로 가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거기는 그나마 좀 할만하긴 하고 어제 보니까 고등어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몇 분들이 저렇게 가고 계시는데 요번에 <laughs> 아야진은 예, 고등어 씨알이 좋다고 해서 저도 준비 다 어제 해서 왔는데 27일 오후부터 지금 10월 28일 오전 상황인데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네. 저 보시면 지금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테트라포트는 탈 수 없습니다. 너무 위험한 상황이고, 만약에 오신다면은 기차 바위는 완전히 파도의 함몰입니다. 함몰이고 테트라포트 위험해서 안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만약에 오신다면은 내항 쪽 빨간 등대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이쪽은 뭐랄까 들어가는 길이 상당히 멀어요. 멀고 화장실도 좀 멀다는 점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쪽 가서 제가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니까 계세요. 벌써 와서 하시는 분들. 지금 시각은 아침 9시 한 40분 정도 됐고요. 파도가 보세요, 여러분. 네. 파도 장난 아니죠. 제가 보니까 어신이나 뭐 안전이라는 어플 같은 걸 보니까요. 뭐 오늘뿐만이 아니라 다음주까지도 파도가 높은 걸로 보여집니다. 아이고, 위험한데 여기서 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네. 지금 자리 잡고 하시려고 하는데 제가 볼 때 너무 위험한 것 같습니다. 안 하시면 좋겠는데. 여러분, 테트라포트에서 하실 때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미끄럼 사고가 있고, 어제 그저께 또 아야진에서 그 테트라포트에서 미끄럼 사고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뭐 생명의 지장이 없다고 하셨는데 이런 일들이 번번합니다. 네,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으니까 여러분 웬만하면 위험한 곳에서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빨간 등대 쪽에 내항이거든요. 네.
내항 쪽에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계시는데 한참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 뭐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예, 화장실도 멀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걸어서 불편하게 나오셔야 된다는 거 아셔야 될 것 같고, 어제도 제가 저 내항 가서 밤에 저녁 때 한번 해봤거든요. 고등어 나옵니다. 나오고 그 감생이 새끼 있잖아요. 예, 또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쪽에 오셨다가 바깥쪽 외항하고 뭐 테트라포트 그리고 저쪽에 기차바위 쪽에 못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쪽 내항으로 다 옮기셔갖고, 예, 낚시하시는 상황인데, 네, 아쉬운 마음에, 예, 저도 어제부터 여기 고등어 씨알이 굉장히 좋다고 해서 왔는데 낚시하지 못하고 아쉽습니다. 오늘은 좀 괜찮을까 하고 오늘까지도 기다려봤는데 역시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네, 파도 보이시죠? 지금 뭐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높고요. 파고도 높고 비도 간간히 오고 있고요. 네, 여러분, 네, 아쉬운 마음에 이번에는 찍지 못하고 이렇게 특파원처럼 통신원처럼 오늘 아야진 상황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10월 28일 아야진 상황 이렇고요. 아마 이번 주 다음 주까지도 계속 그 날씨 정보 보니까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네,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미키미키 안전낚시 하세요.